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약 바이오의 날이었죠. 아, 이전부터도 제약 바이오 <laughs> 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죠? 이게 그 미리 얘네들을 준비하는 것과 당일날 어, 얘네들 오르니까 하자 이런 것은 확실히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 큰 차, 아주 큰 차이를 보입니다. 그냥 큰 차이가 아니라 아주 큰 차이예요. 왜냐면은 이미 그 오 분 시황 리포트를 통해서 일정주나 이런 것들을 체크한 사람은 어떤 게 사람들의 관심이 많고 또 어떤 게 차트가 좋은지 미리 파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 그리고 이런 게 있죠. 이게 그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 하지만 솔직히 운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운을 잡을 수 있는 노력과 준비를 하는 사람, 지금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해당이 되죠. 그런 사람이 조금이라도 운빨, 운의 신, <laughs> 운의 신의 행운의 여신의 어, 선택을 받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솔직히 그냥 띵까띵까 놀다가 아홉 시 돼가지고 어, 매매 딱 하는 사람이랑 아니면은 미리 어, 주말에 일정주나 이런 것들 통해서 혹은 영상을 밤에 영상을 보면 제 영상을 보면서 준비를 했던 사람들 중에서 실력이 동일하다면은 누구한테 누가 수익이 날 확률이 높겠어요? 상식적으로. 당연히 후자죠. 그래서 어, 미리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가지자. 그 이미 뭐 이제 올랐잖아요. 이제 올랐으니까 아, 제약바이오 봐야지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 나쁘진 않지만 조짐이 보일 때 미리 준비하는 게 훨씬 더 남들보다 좋은 평단, 그리고 비중도 더 들어갈 수가 있죠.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재료를 동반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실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실력을 기르면 됩니다. 경험을 쌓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재료 한번 봅시다. 에이비엘 바이오 어제도 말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갭이 너무 높으면 점상 시작했는데 확실히 기회를 줬어. 그죠? 제가 어제 확실히 <laughs> 말씀드렸죠. 갭 이십 퍼센트 오르더라도 이제 높은 구간에 시작한 만큼 차익 매물이 나올 텐데 거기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상승이 나왔고, 아마 대체거래소에서 상을 말았나? 어, 상을 말았네요. 투상이네. 자, 이제 투상은 조금 부담스러운데, 부담스럽습니다. 내일 아마 갭이 안 뜨거나 갭 안 떴는데 위로 슈팅 쏘는 약간 그런 모습이 예상이 되고요. 그럼 또 기회가 되겠죠. 다만 이제 크게 본다기보다는 십 퍼센트 갈 거니까 우리는 오 퍼센트 먹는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좋다. 위험한 구간입니다. 투상 이후로는 좀 높죠. 솔직히 육십 퍼센트 올랐는데 높죠. 반에 오늘 이제 좀 하락했을 때 기회를 잡은 사람이면은 내일 조금 본, 본절 생각하고 반만 팔고 버틸 수 있는 거지. 왜? 또 상갈 수 있으니까. 항상 그런 식으로 매매하는 겁니다. 특히 급등주, 주도주 이런 매매는 어, 본절이 제일 중요하고요. 손절보다 본절이 더 중요하고, 그러려면은 타점을 정말 잘 잡아야겠죠. 높다고 불나방이 아니라, 불나방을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하에서 불나방을 해야 됩니다. 그 이하에 가는 것들은 솔직히 리스크를 동반한 매매예요. 자, 그래 계속해서 봅시다. 에이비엘 바이오 기술 이전 계약이 오늘도 이어졌다. 에스바이오메딕스, 어, 차트 좋더라고요. 파킨슨병 줄기세포 치료제 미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직행. 로킷 헬스케어 에이아이 심상재생 패치 개발 완료. 제닉스 로보틱스 미 현대차 공, 그래요. 로봇이 후발로 좀 움직이더라고요. 얘만 움직였죠. 현대차 공장 자동화 제품 공급, 삼성전자와 공급 확대 논의. 그다음 큐리언트 텔라세벡 호주 임상서 환자 전원 완치. 에이프릴 바이오 파트너 룬드벡 임상 일 비 상 중간 결과 공개. 엘엔케이 바이오 유로스파인 이천오, 이천이십오 참가, 글로벌 공급망 확대 논의. 디앤디 파마텍 삼백 퍼센트 무장, 무상증자 플러스 메세라와 협업 이력 부각. 이거는 약간 재료 자체의 재료, 어, 종목 자체의 재료보다는 제약바이오 테마에 편승해서 삼백 퍼센트 무증한 이슈도 있으니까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무증주들은 당일뿐만 아니라 조금 재료가 없는데 이어지는 상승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 마지막으로 한양디지텍 삼 분기 실적 호조 영업이익 백이십오 퍼센트 실적 이슈 나쁘지 않죠. 하나머티리얼즈 티에스엠씨 실리콘 링퀄 텍스트 막바지. 어, 이거 재료 상당히 괜찮죠. 음, 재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바로 관종 보겠습니다. 자, 관종은 오리엔트 바이오 이재명 정책 테마였죠. 엄청난 미친 상승이 중요합니다. 미친 상승 이후에 답도 없는 하락, 캔들이 아예 점으로 보이는 하락 속에서 거래량 쪽에서 이제 이렇게 터트리는 매집봉 플러스 쏘는 요런 것들은 그냥 안 죽습니다. 사실 오늘 상가도 무방했는데 뭐 빼는 게 더 좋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아마 어제 나왔던 상승이 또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탄력을 가지고 있다. 왜? 근거는 앞에 있는 미친 상승, 미친 상승이 중요합니다. 가비아. 자, 이게 차트가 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중요 저항을 뚫었어요. 이게 좀 크게 보면은 요런 식으로 어, 보이죠? 뭐가 보입니까? 일단은 하락이 하나 보이고 상승이 보이고 하락 보이고 브레이크, 브레이크라기보다는 지지죠. 지지, 지지, 박스 돌리면서 여기 붙여놓기. 요런 것들은 못해도 박스 하나 더 나온다든지 혹은 위로 한 번 더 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 왜냐면은 고가권에서는 이렇게 장대 양봉 쏘기가 힘듭니다. 보통은 이제 쏘고 이런 보이죠? 우리 음봉 이 구간을 계속해서 두들기다가 이번에 소화를 한 거예요. 얘랑 붙이면서 S 바이오 메딕스. 음. 이거 상당히 끼가 좋은 종목으로서 하락, 상승, 브레이크 한번 걸었죠. 다시 하락, 브레이크 걸었죠. 그 다음에 조정받고 지지받고 돌리는 자리. 음. 뭐라도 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랑이 터졌죠. 고바이오레 어, 차트 상당히 이쁩니다. 자, 이게 뭡니까? 뭐가 이쁘냐면 그냥 미친 듯이 하락을 했어요. 이게 중요해요. 몇 년을 하락했냐? 오 년 동안 하락을 했어. 하락을 한 다음에 이전까지는 저점을 자꾸 갱신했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달라졌죠. 깬 다음에 살짝 횡보 옆으로 하면서 또 다 지지받고 또 이거 다시 응, 깨러 가는데 응 아니야 다시 돌리고.
그래서 요런 형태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짧게 보면은 요렇게 하나의 어, 파동이 보이는 거고, 크게 보면은 어 오 년 동안의 하락이 멈추는 거 아닌가? 왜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죠? 아닌가 하는 기대감이 한 번, 두 번, 세 번을 추정됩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해볼만 하죠. 거기다 이제 앞에 이제 얘는 쏘면 상한가 가는 또 탄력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쏘고 난 뒤에 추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이엠비디엑스 역시나 보면은 이렇게 긴 하락이, 긴 하락이 있죠. 긴 하락. 다음에 이평선을 밀집시키고 돌렸는데 뭐가 보입니까? 못 가고 있어. 일 년선에서 계속 막히고 있어요. 그러다가 일 년선을 몸통 돌파를 했죠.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앞에 있는 거에 비교해서는 확실히 깔끔하게 넘긴 모습입니다. 그냥도 살짝 보고 이런 것들은 못해도 어, 어제 나왔던 상승 하나 정도 나오든지 혹은 살짝 눌렀다가 슈팅이 나오든지, 그러면은 주요 저항이 요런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가 될 거고, 줄었으니까 이가 좋아서 쐈다 하면 이십 퍼센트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고, 자 디아이, 자 디아이 좀 높아 보이지만 높아 보이지만 요 보통 이렇게 어, 앞 특히 이 주도주 장대봉 쏘기 전에 전에 요런 박스를 만들고 물량 소화를 한 흔적을 보이고 이렇게 돌리면은 보통 여기 그 뚫으러 간다라는 신호로 보면 됩니다. 누르고 갈지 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바로 갈 것 같아요. 이거 넘기려고 여기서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소화를 시킨 겁니다. 오스코텍, 우리 그 무료 채팅방에서 좀 알려드린 종목, 이 형태가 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어, 양봉, 도지, 양봉의 형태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닙니다. 이게 만약에 컵 차트의 패턴이라면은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차트로 보이기 때문에 나간 거겠죠. 어. 엘엔케이 바이오, 요거는 이제 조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되돌림 정도가 한번 나올지 않나, 혹은 이제 눌러서 할 수 있는, 네, 그런 주요 매물 구간을 넘긴 거잖아요. 거래량 붙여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요거 특징이 이게 좀 애매해요. 왜냐면은 하려면 오늘 들어갔어요. 내일 갭 뜨면은 또 갭 뜨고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갭이 안 뜨는 게 중요해요. 눌러주면은 약간 종가 베팅이 좋은 형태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고개 돌리면은 쏘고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만들고 가는 이런 형태가 예상이 되거든요. 유바이오로직스 하락 박스 돌파 밥그릇 패턴이 보입니다. 보여요. 제 눈엔 보여요. 어. 하락, 원래는 이렇게 박스를 쳐야 되는데 올렸다가 박스 친 거죠. 그러면은 못해도 박스 하나 두 개 나오든지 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모습이지 않나. 일신바이오. 자, 이 형태 잘 보면은 그죠? 하락, 브레이크, 하락, 돌리기 요런 자리가 좋다 했죠. 예, 예, 그래서 근데 뭐, 근데 좀 아쉬운 게 먼저 쐈어요. 상 찍고 또 내려왔어. 요런 것들은 에너지가 다 나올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상자리가 강력한 저항이 됩니다. 요 근처 가는 정도에서 만족하고 또 넘기고 다시 조정받는 거. 일봉상 이, 삼 일 정도 조정받거나 빨리 가면은 뭐 하루 이틀이 되겠죠. 이런 걸 보고 그다음에 요 위에서 뭔가 해보려고 해야 된다. 내려서 돌리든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아이에이 검색기 한번 봅시다. 카티스, 동구바이오, 어, 동구바이오 계속 잡아주네. 에코앤드림도 계속 잡아주죠. 이때 포착됐습니다. 기억나시죠? 음, 이 자리 딱 잡아주네. 동구도 괜찮죠. 이전에 관중, 어, 관중 나가긴 했지만 하락 돌리고 하락 돌리고 박스 만드는 거 박스, 박스권 상단 붙인 거죠. 지금 여기서 양봉 튀어나오면은 박스 돌파하기 때문에 세게 가든지 살짝 올리고 조정받고 슈팅 나오든지. 네, 그럼 큰 박스 넘긴 형태가 되니까 큰 박스를 다 넘기기 전에 작은 박스를 먼저 넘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큰 박스 넘기고, 나, 넘기고 날 때는요, 보통 시세의 어, 끝이라서 단기 파동의 끝이라서 요때 매도를 해야 돼요. 뭐 넘길 때. 그리고 또 조정 주면 다시 잡고, 아니면 아예 평단을 정말 이런, 이런 초입에서 사서 그냥 존버를 하던가 손절 잡고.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금요일이고요. 일선 못 가, 어, 나스닥이 살짝 빠지긴 했네. 그래도 우리나라 어차피 코스닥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밀려봤자 오일선 또 있, 밑에, 오일선이 또 밑에 있으니까 지지해 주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앞전 파동이 좀 세게 나왔는데 두 번째 파동은 약하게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끝.